자, 아까 그 일곱 촛대 사이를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 계시를 적어서 일곱 교회에 편지를 전하라고 그랬잖아요. 그 첫 번째 편지, 요한계시록 이 장 에베소 교회. 첫 번째, 이 에베소 교회에 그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일곱 교회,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뭐 빌라델비아, 사데 여러 교회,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당시 일곱 개 교회가 있었죠. 근데 이 일곱 개 교회는 딱 그 일곱 개 교회만 말하는 게 아니고 일곱 개 교회가 상징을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자기 자신은 어떤 교회에 해당이 되는지 자기가 이걸 느껴보는 거예요. 아, 나는 빌라델비아 교회에 해당되는 사람인지, 나는 버가모 교회인지, 나는 두아디라 교회인지, 나는 사데 교회인지, 나는 어느 교회에 해당되는지 자기가 각자 감동을 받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 편지가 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너에게 편지를 주셨는데, 예수님 말씀이에요. 내가 너의 행위와 너의 수고와 너의 인내를 나 예수가 알고 네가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고 자칭 사도라 하면서 사도가 아닌 가짜들을 네가 시험을 쳐서 가짜 사도들의 거짓된 것을 네가 밝히 드러낸 것과 네가 얼마나 참고 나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 네가 견뎠고 네가 게으르지 않은 것을 나 예수가 다 아노라. 예수님 다 아세요. 하나님도 다 아시고. 그런데 너를 책망할 것이 딱 하나 있는데 네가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자, 봐봐요. 이 사람이 지금 굉장히 잘했죠? 수고, 인내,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고 자칭 사도라고 하면서 가짜 사도들을 다 거짓을 밝혀내고 예수님을 위해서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고 이거 다 잘했죠? 다 잘했어요. 근데 하나를 잘못했대. 책망할 게 있대. 뭐다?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을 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에게 가서 너의 촛대를, 너의 촛대를, 촛대가 뭘까요? 촛대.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그러니까 네가 잘하기는 다 잘했어. 다 잘했어. 근데 네가 처음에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 처음 사랑을 버렸대요. 그래서 처음 사랑이 어디서부터 잘못된지 그걸 찾아서 회개하래요. 여러분, 처음 사랑이 어디서 떨어졌는지 알고 회개, 회개하라. 이게 무슨 말이죠? 회개하라는 게?
네가 처음에 하나님 사랑이 불붙어서 하던 그거, 지금 하는 거랑은 다르게 처음에 진짜 불붙어서 했던 그거, 그걸 어디서 떨어졌는지 알고 회개하라는 말은? 회개하라는 말은? 그 온전한 행실로 돌아가는 게 그게 회개예요. 말로만 회개하는 그게 회개가 아니에요. 정신과 사상과 행동이 처음 사랑으로 완전하게 불붙어서 다시 제대로 원상복구되는 거. 그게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해라. 자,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한대요? 너의 촛대를 옮긴다. 여러분, 촛대가 뭐죠? 촛대? 내가 받은 사명, 이게 바로 내, 나의 촛대예요. 내가 아무리 다 잘하는데 그냥, 그냥 하는 거야. 그냥 견디고 참고 부지런하고 하는데 이게 진짜 하나님을 사랑해서 진짜 감사해서 하는 게 아니고 처음에 있었던 그 사랑 열정을 다 식어버린 거예요. 그냥 껍데기만 남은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그 촛대를, 그에게 맡긴 모든 사랑과 사명과 권세를 옮긴다, 안 옮긴다? 옮겨버린다. 옮겨버린다. 그러니까 처음 사랑을 회복해라. 이거는 에베소 교회에 편지하신 거예요, 지금. 오직 너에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이건 잘한 거예요, 지금. 잘한 것도 말씀해 주세요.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 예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니골라당은, 니골라당은 그냥 쉽게 말해서 하나님 예수님과 다른 정신과 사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생각이 들어가는 거지. 자기 편의주의대로 하나님 말씀을 해석하는 거예요. 자기 주관에 빠져서 이런 거는 괜찮아 이러면서. 이런 게 니골라당이에요. 크게 봤을 때. 너 니골라당 네가 미워하는 거 잘했다. 나 예수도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한다. 귀 있는 자는, 자, 여러분 귀가 있죠? 성령이 귀가 <laughs> 있어야 돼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서 먹게 하리라. 이기는 자가 뭐예요? 여기서, 여기서는 보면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되죠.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거, 그게 이기는 자예요. 자기 원래대로 제대로 돌아가서 그걸 하면 내가 하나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서 먹게 한다. 생명나무는 뭐고 생명나무의 열매는 뭐예요? 생명나무는
나무, 사명자,
네, 하나님도 되고 육계로 하면 사명자가 생명나무죠. 그 열매를 먹게 한다. 열매는 뭐예요?
생명.
생명나무에서, 그렇죠. 영생도 열매고 생명나무에게서 나오는 거는 말씀도 열매고 또 사랑이 나오잖아요. 사랑? 전지전능한 자의 사랑. 이런 게 다 열매죠. 그리고 가장 최종적인 열매는 생명나무의 말씀, 사랑 이런 걸 먹고 우리 자체가 뭐가 돼야 돼요? 우리 자체가 생명나무인 거죠.
열매.
여러분 자체가 완전한 자가 되는 거예요. 완전한 자. 그가 바로 생명나무거든요. 여러분 자체가 생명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 야, 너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어? 처음 사랑을 회복해. 회개해. 처음 사랑을 복구시켜. 그걸 내가 했어. 그럼 내가 이기는 자죠. 그러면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서 먹게 한다고요. 내가 이 땅에 오신 메시아를 내가 차지하는 거예요. 메시아의 말씀을 내가 완전히 내 걸로 만드는 거예요. 메시아에게서 나오는 사랑과 영생이 다 내 거가 되는 거예요. 내 거. 내 거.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한다고요. 그래가지고 내가 뭐가 된다? 나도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의 대상체가 된다. 생명나무 열매. 자, 여러분은 각자 자기 자신이 다 생명나무 자체가 돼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어요. 자, 넘어갈게요. 서머나 교회에 보내는 말씀. 두 번째 편지입니다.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이게 누구예요? 처음이요 마지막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 누구일까요? 예수님이죠. <laughs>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
예수님,
네. 예수님 말씀하시되 예수님이에요. 내가 서머나 교회에 편지하시는 겁니다. 지금 서머나 교회. 너의 환난과 너의 궁핍과 서머나 교회야. 너의 환난, 너의 궁핍을 나 예수도 다 아는데 실상은 너 부유한 자다. 자, 여러분 우리가 힘들어 죽겠어요. 하나님, 나 궁핍해요. 너무 환난이 심해요. 핍박이 심해요. 라고 말을 한대요. 그렇지만 예수님 뭐라 그래요? 근데 사실상은 너 부요한 자야. 너 사실상은 부자야. 라고 말씀하시죠? 왜, 왜 사실상은 너 부유한 자일까요? 우리들 그래, 하나님 나 힘들어 죽겠어요. 나 너무 힘들어요. 막 이런 말 한다. 이러잖아요. <laughs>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 사실은 너 부유한 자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왜 부유한 자일까요?
하나님을 신랑으로 모시고 있으니까.
아, 그, 그 맞는 말이고요. 자, 여러분들이, 자, 여러분 지금 말씀 듣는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최고 부유한 자입니다. 영적으로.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차지했고, 황금성을 차지했고, 최고의 지식과 지혜를 여러분이 차지했어요. 지구 세상에 누구도 갖지 못한 최고의 것을 여러분들이 가졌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실상은 너가 부유한 자다 이거야. 육계에서 먹고 사는 것 좀 힘들고 어려운 게 있지만 실상은 네가 최고로 부유한 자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또 잘 봐요. 이거 재밌는데요. 이거 중요한 얘기예요.
이게 저는 이걸 보면 자, 그리고 자칭, 자칭, 자 뭐요? 자칭. 자기가 스스로 나 유대인이야 라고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그들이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그러니까 지금 서머나 교회한테 뭐라고 하세요? 너 환난 있다고 힘들다고 궁핍하다고 말하지. 근데 그들은 자칭 자기들이 유대인이라고 자기가 제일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그렇게 떠드는 자들이죠. 그런데 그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는 자들이 지금 핍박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비방하는 것도 예수님이 다 알고 있는데 실상은 자칭 유대인이라고 떠드는 그 작자들 유대인 아니라고. 사실상은 그들은 사탄의 족속들이래요. <laughs> 여기 사탄의 회당이래요. 그러니까 자기가 유대인의 하나님의 정통성을 가진 유대 종교 지도자라고 하는데 사실상은 예수님 뭐라 그래요? 아니래요. 사탄의 회당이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되게 두렵지 않아요? 오늘날도 하나님을 믿는 종교인들이 자기가 제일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떠들어대요. 근데 예수님 뭐라 그래요? 자칭 사탄의 족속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얘기는 나한테도 적용이 돼요. 내가 하나님을 제일 잘 믿어라고 하지만 사실상은 내가 까딱 잘못하면 사탄의 족속이 될 수도 있어요. 어떻게? 자기 주관으로, 자기 생각으로 빠지면 사탄의 회당이 될 수도 있어요. 그게 되게 무서운 말씀이더라고요. 자, 십 절 넘어갈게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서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너에게 주리라. 자, 서머나 교회에게 지금 하시는 말씀이에요. 서머나 교회에게 장차 어떤 고난이 올 텐데 두려워하지 말라고요. 십 일 동안 환난을 받게 될 거라고. 그런데 힘들고 어려워도 뭐라고요? 충성하라고요. 그러면 생명의 관을 너에게 주리라. 자, 십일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이기는 자, 둘째 사망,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자, 지금 주변에서 이렇게 환난, 궁핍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들 핍박하는 그 작자들보다 사탄의 회당이다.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십 일 동안 환난을 받겠지만 십 일, 한때, 두때, 반때 해당되는 숫자 십 일이에요. 거기에 해당되지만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죽도록 충성하라고요. 생명의 관을 너에게 주리라. 이기는 자는 모든 환난 핍박 다 이기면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 세 번째 버가모 교회에 보내는 편지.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나 예수가 다 알고 있노니 네가 살고 있는 그곳이 거기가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여러분, <laughs> 우리가 이렇게 사실상 살고 있는 여기가 사탄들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영적으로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은 우리가 처해 있는 곳이 여러분들은 사탄이 없어요. 그런데 그 주변에 가면 누구를 만나면 거기 사탄들이 막 따라다니고 정신없어요, 아주. <laughs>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신다니까요. 봐요, 예수님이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다 아노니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사탄이 왕사라 먹고 있는 거기에 우리들이 지금 섞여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죠? 가정에서, 직장에서, 회사에서, 길거리에서, <laughs> 어디 교회에서, 어디 단체에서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사탄이 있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 나를 믿는 믿음을 네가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네가 그런 환경에 살면서도 나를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 그러나 너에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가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의 교훈. 발람이 뭐냐면 여러분 구약 선지자 때 나오는 건데요. 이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 민족을 축복을 해야 되는데 발람 선지자가 발락 왕이 와서 이제 맛있는 걸 주고 부귀영화를 옷을 주겠다, 돈을 주겠다, 권력을 주겠다 하면서 발락 왕이 발람 선지자를 유혹했어요. 그랬더니 발람 선지자가 발락 왕한테 넘어갔어요. 그래가지고 먹지 말아야 할 것을 탐하고 뭐 이걸 생각하다가 발람 선지자가 하나님한테 혼나요. 그러니까 거짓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거를 욕심을 내다가 탐을 내다가 그래서 발람 선지자가 혼난 선지자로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자, 십사 절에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 발람은 어떤 상징이냐면 선지자인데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순종을 안 했고 어떤 물질 부귀영화의 유혹에 넘어갔던 선지자예요. 발람 선지자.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 왕을 가리켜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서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발람 선지자가 잘못한 사건이에요. 이와 같이 너에게도 니골라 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니골라 당의 교훈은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랑 다르게 자기 인본주의로 생각해서 해석하고 아, 요건 괜찮아. 요건 괜찮아 하면서 잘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니골라당의 교훈이에요. 그럼 이게 우상의 제물을 먹게 만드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발람 선지자의 교훈을 따라가는 거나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라가는 거나 이게 잘못하는 거예요. 지금 인간의 생각으로 빠져서 탐심, 욕심에 들어가고 자기 편의주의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너네들 중에 지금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 니들 편한 대로 편의주의로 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버가모 교회에 지금 편지하시는 거예요. 네가 다 잘했다는 거예요. 사탄의 권좌에 있는데도 네가 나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고 잘했는데 너희들 중에 지금 발람의 교훈을 따르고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있다. 요거를 예수님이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해라. 그러지 않으면 내가 너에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입의 검으로 싸운다가 뭐죠?
말씀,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심판이 되는 겁니다. 넘어갈게요. 십칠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어떻게 이기죠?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라가면 안 되죠? 자기 편의주의대로 욕심, 탐심, 어떤 하지 말아야 될 짓에 넘어가는 게 이게 발람 교훈의 선, 선지자의 교훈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거를 딱 잘라버리고 고쳐야 돼요. 그게 이기는 자예요. 니골라당의 교훈, 자기 편한 대로 하는 거. 그걸 안 하는 거예요. 그게 이기는 자예요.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만나가 뭐죠, 여러분? 감추었던 만나야 또. 그냥 만나가 아니라 감추었던 만나.
말씀,
만나는 말씀이잖아요. 근데 감추었던 만나는 창세로부터 감추고 감추고 감춰서 아무도 몰랐던 최고 차원 높은 그 말씀을 준다는 거예요.
인봉된 거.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자기 힘들고 어려운 거를 극복하고 올라가면 맛있는 만나가 나와요. 근데 자기가 어려움에 빠져서 이걸 못 넘어가잖아요. 여기서 걸리적거리고 넘어져서 엎어져 있잖아요. 사탄한테 지고 그러면 감추었던 만나, 맛있는 만나를 받을 수가 없어요. 진짜로 그래요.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도 거기를 자꾸 자꾸 넘어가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 흰 돌을 줄 텐데 니골라당의 교훈을 싹 없애버리고 발람 선지자의 교훈을 없애버리고 <laughs> 이기는 그에게는 흰 돌을 준대요. 흰 돌. 흰 돌은 뭐였죠?
다시 오실 예수님.
네, 그죠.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예수님. 자, 그러면 영으로 다시 오시잖아요. 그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요. 새 이름이 기록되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영계는 있잖아요. 이게 엄청 비밀이에요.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어요. 영계는, 영계는 하나님과 나 단 둘이에요. 절대로 그 사이에 누가 못 끼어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축복을 주셨는지도 자기만 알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흰 돌을 주시잖아요. 그럼 이 흰 돌에 어떤 이름이 써 있는지는 <laughs> 받는 자만 알아요. 영계는요, 이거를 가르쳐 줄 수도 없고 억지로 깨닫게 할 수도 없고 억지로 믿으라고 할 수도 없고 받는 자만 알아요. 영계는 무서운 세계예요. 이게 영계는 대신 먹어줄 수도 없고 대신 살아줄 수도 없고 대신 해줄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 없, 대신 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하는 거예요. 자기가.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흰돌. 두아디라 교회가 또 있네. 빨리 할게요. 두아디라 교회에 보내는 말씀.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두아디라 교회 편지. 나 예수가 너의 사업, 너의 사랑, 너의 믿음, 너의 섬김, 너의 인내를 나 예수가 다 아노니 너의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니까 네가 가면 갈수록 더 잘했다 이거예요. 지금 두아디라 교회 칭찬받네요. 너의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많도다. 사업도 잘했고 사랑도 잘했고 믿음도 더 잘했고 섬김도 더 잘했고 인내도 더 잘했고 처음 것보다 더 많도다. 그런데 너에게 책망할 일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여자가 있어요. 거기에. 그 여자가 누구냐? 이세벨인데 이세벨은 우상을 숭배한 여자예요. 근데 네가 하나님도 사랑하고 믿음도 사업도 인내도 다 잘했는데 네가 우상 숭배하는 그 족속을 내버려 뒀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상 숭배하는 이세벨 이 족속을 내버려 두면 점점 번져요, 안 번져요?
언제죠?
번지죠? 네. 네가 그 이세벨을 용납하는 것이니 그 이세벨 그가 나의 종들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가르쳐서 꾀어서 이세벨이 나의 종들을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그러니까 이런 이세벨을 방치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이게 지금 예수님께 걸린 거예요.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는데 이 이세벨, 이세벨 회개할 기회를 주었는데 자기의 음행을 하나님을 안 사랑하고 딴짓하는 게 다 음행이에요. 음행을 이 이세벨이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그와 더불어 이세벨, 이세벨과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외에 다른 짓을 하면 혼난다는 얘기예요. 네, 야, 여기 이십삼 절 중요한 얘기 나왔더라고요, 여러분. 잘 들어봐요. 이게 오늘날 모두의 답이에요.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자, 지금 이렇게 이세벨을 방치했잖아요. 이세벨을 방치해서 결과가 어떻게 됐다? 자녀들이 다 죽임을 당해요.
모든 교회가 나 여호와는, 나 예수는 사람의 뜻과 사람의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을 행위대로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자, 여러분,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인다. 이게 무슨 말이죠? 여러분, 이 사망이라고 하는 게 사망, 사망, 사망이 무슨 뜻이에요?
영으로 죽겠다.
자, 여러분, 인간은 육체가 있고 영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사망은 두 가지예요. 육적인 사망도 있고 영적인 사망도 있고. 그래서 둘째 사망 그러면 그 영적인 사망이라고요. 첫째 사망 그러면 육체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봐요. 내가 이세벨에 빠져서 이세벨의 우상숭배, 이세벨의 음란한 행위를 내가 따라서 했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자녀가 사망에 빠진다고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도 여러분 유전이 있어요. 유전. 부모가 이세벨의 음란한 행위를 따라서 하잖아요. 그럼 자녀가 사망에 던져진다고요. 영적으로 죽음을 당한다고요. 육적으로 죽음을 당하는 것도 있고 영적으로 죽음을 당하는 것도 있고. 자, 이게 알아들으셨죠? 저기 이세벨. 이세벨을 용납해서 어떻게 됐다? 그 사망으로 자녀들까지 죽임을 당한다는 거예요. 이 부모가 우상숭배를 하면 자녀들도 우상숭배를 하게 돼요. 부모가 하나님을 똑바로 안 사랑하잖아요. 부모가 하나님께 영광을 똑바로 안 드리잖아요. 그럼 자녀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똑바로 안 드려요. 그게 사망이에요. 그 부모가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자녀의 얘기를 들고 나오셨어요. 그래서 너무 무섭더라고요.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알 거래요. 나 여호와는 사람의 뜻, 사람의 마음을 사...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걸 다 살피십니다. 얘가 진짜로 어느 정도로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지 하나님이 다 보세요. 두아디라에 남아있어서 이 교훈을 받지 않고 소위 여기 잘 봐요 여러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에게 말하노니. 자, 여러분, 우리는 인생들은 사탄의 깊은 걸 우리가 잘 알아요? 잘 몰라요? 잘 몰라요. 그래서 맨날 당합니다. 자, 이 말씀을 똑바로 배우지 않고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에게 지을 것은 없노라. 다만 너에게 있는 것은 내가 올 때까지, 나 예수가 다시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그가, 자, 여러분, 이기고 끝까지 지킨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죠? 그러면 그는 뭐한다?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 같이 하리라. 끝까지 이기는 자는 철장 권세를 받는다 그랬어요.
예수님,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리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자, 여기까지 하면 되고 내일 요한계시록 삼 장을 다시 또 이어서 할게요. 자, 이 요한계시록은 <laughs> 정말 다니엘 선지자부터 예언한 게 이천이십삼 년을 예언한 거고, 요한계시록의 사도 요한이 받아놓은 것도 오늘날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때를 예언한 거예요. 근데 오늘날 이거 이루어지는 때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지구 세상에 수천억만 명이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했는데 그들은 이 역사를 보기를 원했고 듣기를 원했는데 참여하기를 원했는데 하지 못했어요. 여러분들만이 이 역사의 주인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께 더할 수 없는 감사와 영광을 드리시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진짜 이렇게 이 시대에 합당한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자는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네, 애쓰셨어요? 기도하고 마칠게요, 여러분. 내일은 안 해요. 모레도 안 해요. 목요일날 한 시에 할게요. 금요일날 한 시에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때가